예, 다음은 정성훈 의원님 나오셔서 발언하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36만 양산 시민 여러분, 이종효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소통과 공정, 다시 뛰는 양산을 위해 애쓰시는 나동현 시장님과 집행부 공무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함께하는 공감의정, 행동하는 실천의회 양산시 의원 정성훈입니다. 5분 자유발언에 앞서 의원이 아닌 또래 중 한 사람으로서 이태원 참사 사상자와 유가족분들에게 깊은 애도와 위로를 표하며 예비역 선배 중 한 사람으로서 강원도 양구군 육군부대 폭발물 사고의 피해 용사들의 빠른 쾌유를 빕니다. 2021년 2월 우리 시는 인구 유입력 빅데이터 분석 사업을 통해 현재 양산시의 인구 분포는 소년 인구 비중과 청년층의 인구 유입률이 높아 역내 생산성 제고와 향후 성장 잠재력이 높으며 지역 산업 고도화와 견실한 고용구조로 변화시키는 촉매제로 경제 발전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인재 직접지 형성의 토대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은 청년층 인구가 도내 유일하게 유입되는 도시라며 자화자찬에 빠졌습니다. 그러나 같은 해 함께 진행된 양산시 청년 기본계획에 따르면 2018년도 이후 19세에서 24세 인구는 해마다 1000여 명씩 줄고 있으며 25세에서 29세 인구는 변화가 거의 없으며 30세에서 34세 인구 또한 지속적으로 줄고 있다는 다소 비관적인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부서별 통일되지 못한 분석 또한 행정 전문성이 결여되었다는 빙증이기도 했지만 심각한 문제는 데이터 분석에 있어서도 나타났습니다. 빅데이터 분석 결과는 대학 진학률이 79.8%에 달하고 대학 진학생의 경우 전입신고를 잘 하지 않는다는 특성을 고려하지 못했고 실제로 2020년 만 20세에서 29세를 대상으로 진행한 통계청의 인구주택 총조사 결과와 행정자치부의 주민등록 인구 통계 결과 간의 격차를 분석해 볼 때 실질적인 청년 유출은 연간 최소 2천여 명 이상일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행정의 오류를 수정하고 청년 정책을 평가하며 제도 개선을 위해 사업을 조정하거나 협력하는 업무를 위임한 청년정책위원회를 출범시켰습니다. 그러나 청년정책위원회는 청년 기본조례 제정 이후 그간 단 1회의 회의 개최를 끝으로 그 어떠한 업무도 맡지 못했습니다. 반면 서울특별시를 비롯한 여러 지방자치단체에서는 청년정책위원회뿐만 아니라 각종 위원회에 청년 할당제를 실시하거나 청년 인재풀을 구성하여 청년위원 위촉률을 높여 직접적인 시정 참여를 도모하고 있습니다. 서울시는 전체 238개 위원회 중 150개 위원회를 청년 친화위원회로 설정하고 해당 위원회는 10% 이상의 청년 할당제를 실시하고 하며 청년이 시정에 직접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충주시를 비롯한 많은 기초지방자치단체에서는 각종 위원회에 청년위원이 참여할 수 있도록 청년 인재풀을 상시 모집하고 있으며 각종 위원회의 회의 개최 시간을 일과시간 전후로 여는 등의 혁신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시는 150여 개 위원회에 1,600여 명의 위원이 위촉되어 있지만 연령별 위원 위촉 현황에 대해서는 파악조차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위원별 특성에 대해서도 인지하지 못하고 있는 게 어떻게 행정의 전문성과 민주성을 도모하기 위한 시정 참여의 수단입니까? 청년 정책은 청년에 대한 복리 증진이라는 목적도 있지만 근원적으로는 경제활동이 가장 활발한 생산 가능 인구에 대한 지원을 통해 미래 지속적인 성장 동력을 확보하고 젊은 인구의 아이디어를 활용한 싱크탱크 역할을 기대하기 위해서입니다. 이를 위해 그리고 그간의 병폐를 고치기 위해 다음의 대안을 제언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각종 위원회의 청년 참여 확대를 위해 인력 충원이 필요할 때를 대비하여 직무 수행에 적합한 인력을 미리 확보할 수 있는 청년 전문 인력풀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하여 주십시오. 둘째, 위촉된 청년위원들의 위원 활동을 위해 각종 위원회 회의 개최 시간을 일과 전후 시간으로 수정하여 배려해 주십시오. 마지막으로 청년정책위원회가 실질적인 청년들의 시정 싱크탱크 역할을 할 수 있도록 개편하여 주십시오. <clears throat> 청년 유출 방지를 위한 자구책 마련을 부탁드리며 5분 자유 발언을 마치기에 앞서 작금의 청년이 처한 현실에 대해 잠시 소개드리겠습니다. 터무니없는 집값 속에서 방황하던 청년은 양산이라는 도시를 알게 되고 주택 청약에 당첨되어 큰 꿈을 가지고 우리 시로 전입합니다. 그러나 닭장 같은 행복주택의 허상을 보곤 신세를 한탄합니다. 다시금 기운을 차리고 원래 꿈이었던 창업에 대한 열정을 가지고 관내 창업 지원 사업을 찾아보던 청년은 청년몰을 알게 되어 청년몰 어플리케이션을 켭니다. 그러나 스마트폰 보급 초기 수준의 어플리케이션 상태를 보곤 다시 한번 꿈을 포기합니다. 마지막 대안으로 취업 준비와 청년 복지에 대한 정보를 얻고자 택한 청년센터는 사실상 자가용이 없으면 갈 수 없는 위치에 있다는 사실을 알곤 전출을 고려합니다. 이 청년을 지키고 희망을 주기 위해 출범한 청년정책위원회는 조례 제정 후 단 한 번의 회의로 1년을 허비합니다. 청년이 꿈꿀 수 있는 사회를 위해 노력해 주시길 부탁드리며 이상 5분 자료를 모두 마칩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정성훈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잘하시기 바랍니다.